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한번 하자. 당신은 금쪽이입니까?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에 도전해보세요. 그 영상 알아요? 잼미들이 로블록스 하는 거 찍어가지고 고민 해소하는 영상 올리는 거.
불 꺼진 로맨틱 of my life. 내 주위는 온통 러블리 데이. 내 눈 속에 비친 에로세인.
그거 만들래. 나도 이거 깨가지고. 구독, 좋아요. 이게 마우스, 아, 이렇게 우클릭으로. 아, 여기 걸리면 안 되는 건가? 피통이 있네. 아! 여기 어떻게 가? 해봐. 아, 여기 그냥 있네. 아, 오케이. 아!
태초마을이야.
아니야, 난 금쪽이 아니니까. 아, 씨발, 여기 어떻게 넘어가. 해봐봐, 먼저. 아, 씨발. 오. 따라가, 따라가. 금은 무슨 금인가요? 금쪽이요. 금쪽이들은 못 깨는 타워. 아야! 아, 씨발. 밀고 난리야. 오, 타, 와! 오, 뭐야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오, 오, 오! <laughs> 다윈! 다윈! 아, 뭐야, 왜 이렇게 금방 와? <laughs> 내가 가볼게. 여긴 것 같아, 다윈. 그래, 여기가 발판이야. <laughs> 어, 와! 아! 아! 안해. 난 금쪽이야. <laughs> 나 금쪽이라. <laughs> 아, 저기 초록색까지 갔는데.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?
태초마을이야.
아니야, 난 금쪽이 아니야. 나 깰 수 있어. 아직 못 깬 거 아니고 아직 가능성 있어. 하얀 거 밟고 또 뛰어서 하얀 거 밟고 하얀 거 밟고 점프 한번 사다리 타기. 오케이, 좋아. 자, 여기는 미끄러운 곳이죠. 아!
이제야 도착했어.
별로 어렵지 않아. 위에까지 오면 어렵지 않아. Thank you. 여기서 한 번에 오케이. 될 줄 알았지. 나 짬이 있는데.
지금이니! <laughs> Nice. <laughs> 1kill. 혼자 떨어졌대요. 에베베베 엘렐렐레 야구르지롱. 오 씨. 아! 아 맞아, 이런 곳이었어. 이런 곳이었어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아 씨발. 오 됐다. 오 넘었어. 가자. 아! 아 괜찮아. 아! 아! 오 씨발. 오! 여기 어디야? 뭐야? 아! 뭐야, 나한테 왜 이래? 아, 뭐야? 나한테 왜 이래? 아! 아니야, 나 금쪽이 아니야. 나 금쪽이 아니야. <laughs> 아이고 어떡해. <laughs> 모르는 사람 떨어지는 거 구경하는 거 너무 재밌다. 별미야 별미. 아!
금쪽이 축하해요.
당신들은 금쪽이인 적 없어요? 그래요. 나 금쪽이고 나 잼민이고 나 급식이에요. 그래요. 깜찍 깜찍 깜찍이 깜찍 깜찍 깜찍이 깜찍 깜찍이. 아우 짜릿해.